수렵채집 사회의 여성들은 나름대로 평등한 지위를 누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인류가 본격적인 농경과 목축업을 시작한 이후로 여성은 열악한 상황에 빠지게 됩니다. 왜 인류가 정착 생활을 한 이후에 여성의 지위가 추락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여러 가설들을 핵심만 요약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성은 어느 순간부터 신비로운 존재가 아니었다. 수렵채집 사회의 남성들은 오랫동안 왜 여자만 아이를 낳는지 잘 몰랐기 때문에 여성을 신비롭게 보는 면이 있었다. 심지어 모든 생명을 잉태하는 대지처럼 여성을 신에 가까운 존재로 인식하기까지 했다. 그리고 월경 때문에 주기적으로 피를 흘리면서도 목숨을 잃지 않는 여성들의 특성에 대해 두려움을 느끼기도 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남성들은 그 신비로움과 두려움의 정체를 알게 되었을 것이다.
Mm-hmm.
생명의 탄생은 여성의 역할만으로 가능한 것이 아니라 남성의 역할도 결정적이라는 것. 그리고 여자가 주기적으로 몸에서 피를 흘리는 것은 몸이 아프거나 죽는 것과는 상관없다는 것. 그래서 남성들은 여성을 두렵거나 신비한 존재로 여길 필요가 없어졌다. 이제 여성은 혼자서 새로운 생명을 탄생시키는 존재도 아니었고 더는 신에 가까운 존재로 인식되지도 않았다. 여성은 식량 확보에 있어서 크게 이바지하지 못했다. 수렵채집 사회에서 중요한 식량 조달 수단이었던 채취는 보통 여성들의 일이었다. 그녀들은 아이를 기르고 젖을 물리면서도 식량을 확보하는 일을 할 수 있었다. 괭이나 호미 같은 도구에 의존했던 초기 농경사회에서도 여성은 일하면서 아이들을 양육할 수 있었다. 하지만 무거운 쟁기를 사용하는 방식으로 농사를 하게 되면서 더는 그럴 수 없었다. 쟁기질은 임신 중이거나 아이를 기르는 여성에게 벅찬 중노동이었다. 만약 여성에게 쟁기질을 시킨 사회가 있었다면 그 사회는 출산율이 낮았을 것이고 인구도 증가하지 않았을 것이다. 수렵채집 사회에서 여성들은 일상적이고 안정적이고 지속적으로 식량을 공급할 수 있었다. 하지만 농경사회가 본격적으로 도래한 이후 여성은 식량 확보에 있어서 그전만큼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지 못했다. 새로운 생산 기술 때문에 처음으로 남성의 노동이 여성의 노동보다 중요해진 것이었다. 농경사회에서 중요한 것은 여성이 아니라 노동력이었다. 농사를 한다는 것은 인간에게 엄청난 노동력이 필요했다. 인간은 밭을 고르게 해야 했기에 무거운 바위와 자갈을 치워야 했다. 타는 듯한 태양 아래 온종일 잡초를 뽑아야 했고 샘과 개울에서 물을 끌어와야만 했다. 이런 노동을 감당하기 위해서 그들은 미래의 생산자들을 많이 낳아야만 했다.
수렵채집 사회 때 인류는 주거지를 주기적으로 옮기면서 살았다. 하지만 농경과 목축을 시작한 이후로 정착 생활을 하게 되었고, 그래서 여성은 매해 아기를 가질 수 있게 되었다. 미래의 생산자를 낳고 키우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노동력을 확보할 수 있는 것이었기 때문에 그녀들은 더 엄격하게 통제받기 시작했다. 자연스럽게 부부 사이의 결속은 수렵채집 사회의 결속보다 강해졌고 가족에 대한 사회적 압력도 세졌으며 부모와 자식 간의 감정적인 결속도 더 커졌다. 잉여 생산과 함께 나타난 계급의 등장은 여성을 더욱 종속시켰다. 농경과 목축은 잉여 생산을 만들어냈고 잉여 생산물은 사유재산이라는 개념을 등장시켰다. 사유재산이라는 개념이 나타나자 다른 농경민의 재산을 습격하기 위한 전쟁이 자주 일어났다. 전쟁에서 진 사람들은 노예로 살아야 했다. 사회는 더는 평등하지 않았다. 잉여 생산물을 저장하고 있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 사이에, 전쟁에서 이긴 사람과 진 사람 사이에, 그리고 남성과 여성 사이에 계급이 발생한 것이다. 가끔 여성은 국지적 무역에 종사할 수도 있었고 때로는 전쟁에서도 일정한 구실을 했다. 하지만 원거리 무역과 직업군인은 대부분 남성들이 독차지했다. 권력자와 상인이 잉여를 통제하면서 남성의 힘은 점점 커졌고 여성은 가족 안에서 아내라는 종속적인 지위만 누릴 수 있었다. 농민 또는 장인의 여성은 여전히 생산에 종사했고 고된 노동에 참여했다. 하지만 남편이 여성의 사회관계를 통제하였고 여성에게는 임신과 양육과 같은 역할만 부여했다. 상위계층에 있는 여성들은 지배 계급의 남성에게 보호를 받았다. 하지만 동시에 외부 사회와 교류하는 것을 차단당했다. 지배 계급의 여성은 남성의 소유물로 전락하면서 쾌락을 제공하거나 후계자를 생산하는 일종의 장신구처럼 취급받았다. 시간이 흐르면서 다른 가족 구성원들에 대한 아버지의 지배는 점점 더 정당화되었다. 그리고 가부장제의 자취는 대부분의 이데올로기와 종교로 확산되었다. 더는 여성은 세계를 창조하고 주도해 나가는 역할을 담당하던 능동적인 존재가 아니었다. 이제 그들은 어머니의 역할이나 아름다움의 상징으로만 의미를 부여받아 살아가게 되었다.